가슴 뛰는 일을 늘 그리는 바운스 바운스, 심장이 bounce, 바운스TV. 오늘은 로빈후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웬 로빈후드냐? 로빈후드는 원래 그 미국의 의적인가? 우리로 얘기하면 임꺽정 정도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영국 중세에 있었다는 그 실존 인물은 아니고 그 영국에서 이제 그 의적 활동을 한 것으로 이제 묘사되고 있는 영국입니다.
예. 아, 영국이구나.
영국.
그 영화나 이런 거를 많이 우리가 들었는데, 왜 이 얘기를 하느냐?
그렇죠? 예, 예,
잘 아시겠지만 한국에는 동학개미, 예, 미국에는 로빈후드, 중국에는 청년부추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을 좌지우지하고 있는데, 예, 미국의 이 회사가 로빈후드라고 알려져 있는데 정식 이름이 로빈후드 마켓츠.
음, 네, 맞습니다. 마켓츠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증권 중개 회사 이런 거죠.
중개회사죠.
예, 그걸 이제 회사인가요?
네.
아니면 뭐 인터넷인가?
웹이죠, 웹.
예, 웹,
스마트폰 웹으로 이제 예, 앱으로 서비스하는, 네, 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이제 그 무료 서비스.
앱이죠. 앱으로. 앱도 하고 웹도 하겠지. 네.
그 과거에는 이제 미국에서 주식 거래를 하려고 하면은 우리는 이제 금액으로다가 그 수수료를 떼는데 미국에서는 이제 건당 많게는 그 한 10달러.
네. 건당. 네.
그리고 이제 찰스 슈왑이라고 이제 그 온라인 전문 회사 같은 경우도 뭐 지금은 이제 무료로 전환을 했습니다만은 작년 10월에 이제 무료로 전환했는데 그 이전에도 거의 건당 한 5달러 육박하는 그런 수수료를 좀 받았었죠.
유명하죠. 예.
근데 무료로.
예. 얘네는 무료로. 그 미국 무료가 가능한 게 어차피 그 거래 수수료를 0으로 만들 무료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우리도 사실 지금 엔간한 증권사들은 다 평생 무료, 뭐 100년 동안 무료였고 사실 거의 제로예요.
음, 음. 네, 제로요. 네.
유관기관 수수료 조금 빼곤 제로인데 우리는 이 수수료가 아니라 증권 거래세를 내잖아요.
증권거래세가 있죠. 거래세.
거래세를 내기 때문에 수수료를 제로로 만들어도 0.25%를 낸다 이건데, 얘네는 그게 없으니까 제로로 갈 텐데, 그러면
네. 미국은 이제 그 뭐 매매 차익에서 이제 이득을 봤을 경우 그 일종의 이제 그 양도세를 물리죠.
네. 양도세.
예.
네, 우리도 이제 그렇게 지금 한다는 건데요.
음.
그러면 이 회사를 만든 친구들은 누구예요?
이 친구들이 이제 그 스탠퍼드 동문이고 이제 스탠퍼드 같은 기숙사에서 이제 룸메이트로 있었던 그 블라디미르 이제 테네프라는 친구하고 그리고 바이주 바트라는 그 두 친구인데 두 친구의 이제 공통점이 뭐냐면 한 친구는 이제 불가리아에서 이제 그 이주한 그 이주민 가족 그 가정에서 태어난 친구고 바이주 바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인도계 그 이주민 가정에서 태어난 친구죠.
네. 네.
그러니까 음, 음, 네,
미국의 주류 애들은 아닌데 열심히 공부해서 스탠퍼드 다니면서 이런 또 무료로 증권 수수료 없이 무료로 중개를 할 수 있는 앱을 만들었는데, 근데 얘들이 그럼 원래 뭐 재무 경영 전공인가?
네, 네. 수학 전공이었어요, 수학.
아, 그래요?
그래서 뭐 나름 뭐 수리적으로는 좀 밝은 친구들인 것 같고, 네.
아, 시스템, 뭐 알고리즘 이런 걸 아니까. 그래도 뭐 그걸 만들어야겠다는 어떤 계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이 친구들이 이제 그 대학을 졸업하고 그리고 이제 월가에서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창업해서 회사를 운영하다가
예. 아, 학교 다닐 때 만든 게 아니고?
다닐 때 만든 건 아니에요. 졸업하고 나서 만들었는데 그 월가에서 2011년도에 그 월스트리트를 전부 점령하라, Occupy Wall Street 해가지고 그 부의 편중, 네, 네, 뭐 1%가 이제 99%를 갖고 있다.
아, 그렇구나. 네. 네. 그 자본, 네, 또 대자본에 대한 그런 막 시위들이 있었죠. 네. 예.
그래서 거기에 이제 반발한 청년층들이 이제 그 우리에게도 이제 기회를 달라 그러고 이제 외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 시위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주식시장에 좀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겠느냐.
음,
그럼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제 그 돈을 좀 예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건당 수수료를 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또 이제 자본이 부족한 우리를 얘기하면 이제 개미들이 이제 그 주식하기가 좀 쉽지 않았죠.
네. 음, 음.
그리고 미국 자체가 또 이제 그 펀드 중심으로 간접 투자 중심으로 이제 그 이어진 그런 시장이다 보니까 직접 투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는데, 수수료 무료 그 웹이 만들어지면서 야, 나도 한번 해보자.
그렇죠. 네. 네. 네.
적은 돈이지만 그 이참에 좀 한번 튀겨보자.
음, 음.
뭐 이런 그 마인드들이 그 퍼지면서
우리도 뭐 키움증권이 지금 마켓 시어 1위예요.
맞습니다. 네,
처음에 뭐 키움 뭐 무슨 무료로 한다고 뭐 온라인으로 한다고 우습게 봤는데 지금 업계 1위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뭐 이거 저게 될까 말까 이런. 예.
그런 돌풍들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건데
네.
이분들이 회사를 만들 때도 다 성공하고 나면 그 성공 스토리들이 처음에 고생한 게 다 이제 미덕으로 느껴지잖아요.
네. 그럼요. 네.
이 친구들도 회사 설립할 때, 야, 너희들 뭐 하는 거야? 좀 이렇게 뭐라 그러죠? 예, 이런 이상한 시각?
그렇죠.
예, 별로 환영받지 못했다면서요?
그렇지. 뭐 창업 회사들이 뭐 겪는, 누구나 겪는 뭐 그런 어떻게 보면 아픔일 수도 있죠.
음, 네,
투자 유치를 하려고 하다가 이제 퇴짜 맞고.
음,
근데 무려 이 친구들도 그 로빈후드 그 웹을 갖고 야, 우리가 사업을 할 텐데 좀 투자 좀 해달라.
네.
그렇게 이제 투자 요청을 하러 다녔는데 무려 뭐 75번에 걸쳐서 퇴짜를 맞았다.
75번.
그리고 이제 최초의 투자자한테도 이 웹의 그 불확실성을 우리가 좀 해소시키고 당신한테 신뢰를 주는 방법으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로부터 증권사 인가를 받을 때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월급 안 받고 최선을 다해서 할 테니까 투자해달라.
음,
그래서 그런 조건을 내걸고 이제 투자 유치 성공했다고 하죠.
네.
예.
지금은 비상장이라면서요.
네.
근데 회사 가치가 어느 정도로 알려지나요?
그렇습니다. 이 회사가 이제 비상장 비공개 기업이기 때문에 정확히 어떤 회사의 자산 가치를 단정 지을 수는 없는데, 이 회사가 이제 작년에 이제 사모펀드로부터 이제 3억 2천만 달러의 그 투자 유치를 받습니다.
네. 그렇죠. 주가란 게 뭐 안 나와 있으니까. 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그 투자 유치를 받는 대신에 이 회사에서 그 신주를 발행해 갖고 사모펀드한테 이제 제공을 하는데, 그때 가치 평가를 했을 때 76억 달러의 그 자산 가치를 평가받았어요.
음, 네.
근데 올해 이제 블룸버그 통신이 이제 최근에 보도한 바에 따르면 이 회사의 자산 가치가 86억 달러로 그 1년 새 이제 10억 달러가 늘었다.
86억 달러면 얼마예요, 우리 돈으로?
네. 그러면 지금 뭐 환율 1200원 계산한다 그러면 그 10조 한 3200억 정도가 되죠.
네. 아, 10조, 3, 10.3조면 큰 거죠.
네.
우리 증권사들은 10조 안 되죠. 보통 뭐 큰 기업들이 10조 되고, 우리들은 안 될 것 같은데요.
되는 데도 있고, 예. 예.
그 정도?
근데 통상 이제 그 벤처 기업이 그 창업을 해가지고 자산 가치가 이제 10억 달러가 이제 넘어서게 되면 뭐 유니콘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유니콘이라고 하죠. 음,
근데 지금 뭐 자산 가치가 10억 달러를 넘어서 지금 86억 달러.
네.
뭐 오늘도 자고 일어나면 또 늘어났을지도 모를 텐데 결국 뭐 용이 됐다, 한마디로 그 용이 된 기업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예.
상장 곧 하나요? 상장하면 뭐 좀 사볼만 하겠는데요?
그래서 뭐 사모펀드에서 뭐 상장을 전제로 뭐 투자를 유치했을 것이고, 그리고 이 회사가 뭐 2, 3년 전부터 그 상장 절차를 밟겠다고 해왔고, 그래서 지금 뭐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그 상장의 시기가 약간 좀 뭐 변동성은 있겠지만 빠르면 1, 2년 안에 상장도 가능할 것이라는 그 전망이 나오고 있죠.
네. 음, 예. 음,
그래서 만약에 상장이 된다 그러면 지금의 뭐 자산 가치보다 뭐 수배 이상 뛰어오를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죠.
그렇겠죠. 네. 또 한 명의 이제 스타들이 나오겠네요.
예. 네.
이름도 발음하기 어려운 블라디미르 테네프, 바이주 바트.
네. 테네프, 바트.
예, 이분들은 또 거부가 될 거고, 자기들만 거부되는 게 아니라 그 정말 젊은이들, 개미들에게 무료로 주식 투자할 수 있는 길도 열어주고 수수료도 줄여주고 정말 뭐 공헌하는 거죠, 뭐.
그래서 맞습니다. 사실 이 친구들이 등장하면서 이제 월스트리트가 이제 한바탕 세게 흔들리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 미국에서 그 온라인 그 증권사 1, 2위에 랭크했던 기업들이 이제 그 1위가 이제 찰스 슈왑이고, 그리고 이제 TS 아메리 트레이드라고 해가지고 그 이 업체였는데, 이 로빈후드가 이제 등장하면서 뒤따라서 야, 우리도 수수료 무료로 바꾸자, 정책을 바꾸자.
네. 찰스 슈왑, 예. 음, 음, 음.
그러고 나서 1, 2 업체가 그냥 합병을 해버렸어요, 바로.
아, 그래요?
그 합병을 했다는 이유는 결국 이제 미래의 어떤 기업의 생존을 위해서 독자적으로 가다가는 여러 가지 어떤 어려움도 겪을 수 있고, 그래서 이제 합병해서 또 볼륨도 키우면서 또 이 그 로빈후드하고 이제 좀 경쟁에 준비하는 그런 몸가짐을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풀이해 볼 수 있죠.
예. 음.
예.
우리는 근데 그렇게 해서 이렇게 청년 둘이에서 증권업 인가받기 어려울 거예요.
예.
네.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런 점에서 어떻게 뭐 카카오도 이제 증권업 하잖아요.
예. 네. 네.
증권회사, 중개회사 하나 인수했고요. 뭐 토스 앱 이런 경우가 이런 게 좀 굉장히 우리도 떠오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이버도 금융하고 이런 쪽에 이 핀텍이나 이런 바람들이 점점 세게 불 거고요.
그러면 전 세계적 현상으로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개미들이, 특별히 젊은이들이 이렇게 주식시장에 열광하고 참여하려는 이유는 이 공통된 그 백그라운드는 무엇일까?
글쎄, 뭐 인간의 본성이 뭐 부를 축적하고 부를 늘리려고 하는 그런 욕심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러다 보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바탕이 됐다고 좀 볼 수 있는데, 이게 사회적으로 이제 뭐 기득권이라고 얘기될까요?
네.
부의 어떤 편중 현상이 이제 갈수록 심화되고 부의 양극화가 이제 갈수록 뭐 진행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 젊은 청년층들이 우리는 소외받고 있다.
네.
근데 뭐 마땅히 그 부를 뭐 늘려가는 과정 속에서 뭐 종잣돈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 종잣돈이 크지 않아도 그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주식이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적은 액수 갖고 우리도 한번 부를 늘려보는데 주식만한 것이 없지 않느냐.
네.
뭐 그런 차원에서 지금 그 나라별로 뭐 동학개미, 청년부추, 그리고 이제 로빈후드 이런 세력들이 이제 등장을 하고 있죠.
네.
근데 이것이 이제 고착화돼서 지속 가능할 것이냐, 아니면 일시적인 현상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좀 시선이 엇갈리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최근에 그 개미 투자자들의 어떤 증가세를 놓고 본다면 그 일시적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유동성이 워낙 많으니까요.
꽤 상당 기간 지속될 가능성이 있지 않는가.
네. 그리고 이제 개미들이 예전보다 개인들이 똑똑해지는 거거든요.
아,
스스로 공부하고, 책 보고 유튜브 보고 이래가지고요.
맞습니다.
이제 예전 같지 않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
예, 오늘은 이제 미국의 로빈후드 저도 많이 얘기 들었거든요.
음, 네,
근데 사실은 로빈후드 마켓츠 이런 회사 공식적인 이름과 설립자 블라디미르 테네프, 바이주 바트 이런 정보는 참 못 들었는데 유용한 오늘 좀 정보를 또 전해주셨는데 로빈후드와 관련해서 뭐 쭉 말씀했는데 빼먹은 거나 좀 덧붙이고 싶으신 얘기 있으시면.
네, 네. 음.
네.
결국은 그 로빈후드의 등장이 그 증권업계의 이제 새로운 바람, 또 미국에서 부는 바람이기도 하지만 실제 또 뭐 한국 증시에서도 이제 뭐 동학개미의 등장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변수가 되고 있는데, 주식시장이라는 게 이제 원체 그 변동성이 높다 보니까 그 조심해야 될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의 그 로빈후드를 이용한 그 투자자들이 뭐 최근에 드러난 현상입니다만은 이제 그 허츠라는 그 청산 절차를 밟고 있는 회사 주식을 갑자기 그냥 사들이는 바람에, 맞습니다.
네. 네. 렌터카 회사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그 회사의 그 주가가 갑자기 이제 우리로 얘기하면 이제 그 관리 종목인데 주가가 그냥 갑자기 뛰어버리는 이런 현상은 좀 비이성적인 그런 투자라고밖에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어떤 뭐 위험 투자라기보다는 조금 나름대로 좀 원칙 있는 투자를 했으면 좋지 않은가.
예. 미국도 마찬가지구나, 우리랑. 네. 네.
그 실제 그 거품을, 주가의 어떤 거품을 그 만들어내고 있다는 일부의 그 비판도 있긴 있는데, 뭐 그런 거는 뭐 그 개미 투자자뿐만 아니더라도 원래 주식시장에 뭐 항상 뭐 상존하는 그런 요소일 수 있죠.
네. 아니, 그럼요. 기관은 뭐, 기관 외국인은 거품 안 만들어내고 뭐 항상 가치 투자만 하나요?
예. 네.
오히려 더 시장을 교란시키는 자들이 이분들이니까. 근데 개인 투자자들이 거기서 이제 당하면 안 되니까 지혜롭게 당하지 않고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거죠. 예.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개미 투자자들의 열풍, 그래서 미국의 로빈후드, 로빈후드 마켓츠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예. 또 재밌는 얘기 오늘도 모르는 거 저도 많이 배웠고요. 이런 좋은 이야기들을 계속 발굴하겠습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구독을 어떻게 눌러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구독을 체크를 하셔야 또 저희가 전해드리는 내용을 쉽게 쉽게 볼 수 있으니까요. 예, 구독도 좀 꼭 눌러주십시오. 오늘은 로빈후드 이야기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